아니 아니 백오십 그램에 삼만 육천 원 정도 하네. 원두가.
코스타리카.
그 뭐냐, 나는 그거 있단 말이지. 국적. 근데 걔도
이거 제일 다행? 선명하네. 통신탑에 꽂혀있을 것 같지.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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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통상으로 해야 돼.
뭐야, 게임이 있어?
숟가락 여기 있다. 숟가락.
얘도 맛있어. 오, 귀여워.
말 먹고 싶어.
내가 이거 해볼게.
툭 쳐 위로. 어. 되잖아.
안 되지.
그러니까 위로 올리면은 열.
어떤 말이야?
맞아. 나는 고등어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음.
다섯 개 한
짝짝 짝짝.
접시 개수네. 맞춰야 돼. 총으로 맞춰서 인형을 맞추면.
내가?
아니야.
아, 얘가?
과연
아, 이거 막는데?
하즈레 꽝.
꽝.
어이가 없네. 반칙 아니야?
다섯 개, 다시 다시.
아.
이거 그거 걸어놨겠지? 백 번에 한 번 내게?
그, 그게 있는 거 같아. 확률이 있는 거 같아. 계속 앞다리 나올 것 같아.
됐다. 성공했네.
아니야, 아니야. 어, 성공했네.
잡았잖아. 방금 잡았잖아.
아니, 아, 아까도 이랬어.
확 꺼틀리더라고 갑자기.
야, 성공이지.
뭔데?
뭐야?
키링이네, 키링.
뭐야? 무슨 캐릭터인지도 모르겠다.
뭔데 이거?
뭔지 모르.
이거 뭔데?
그러니까 뭔데? 누구야?
얼마? 뭔데? 한잔 하가 한.
오케이.
Cheers.
아, 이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오오오!
어, 어, 뭐야, 뭐야? 뭐하냐? 어이가 없네.
너무 너무 정박 딱 들어갔나 봐. 약간 애매하게 들어가야.
어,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어렵네 이거. 개못해.
몇 걸음?
이만 팔천 원.
삼만 보. 아, 너네 어, 오늘 아침에 뛰어서.
먹자.
Good.
오늘 술을 먹고도 힘드네.
아.
아니, 그냥 이게 호르몬 그 뭐고 곱창인가?
어.
내장, 내장, 돼지,
아. 아, 종류를 말해준 거야?
어, 버섯, 그건 떡,
떡? 진짜 떡이네? 이건, 이건 그냥 꼬치 소시?
어,
뭐였지? 채널 이름 뭐였지?
부건티비.
근데 안 오는 좀 됐어.
잘 헤쳐왔잖아.
아, 깜빡.
뭘.
여기 무.
땡?
오뎅은 오뎅이야. 무는 무. 오뎅은 다이콩. 아, 아니, 아니, 내가 뭔 말을?
어이, 어이, 어이.
지가 오뎅은 다이콩이래.
오뎅은 다이콩, 오뎅은 오뎅, 다이콩은 다이콩.
오뎅은 다이콩이라고 했어.
<laughs> 아니.
<laughs> 뭐 오뎅은 무라 그랬어 방금.
오뎅은 오뎅은 다이콩.
はい。こんにゃくよっつと、こんにゃくふたつと卵ふたつと牛すじよっつ。
어우.
Cheers.
까베.
깜빼야 이건 깜빠이.
<laughs> 깜페이는 중국어잖아.
깜빠이. 여기는 일본어, 아니 중국어 잘해요.
어, 진짜?
응.
어때?
넌, 넌 뭐 잘하냐?
저는 한국어? <laughs> 어디가 이거?
어린이용.
아, 이거 어린이용 따로 있네.
어린이용인데 베이스가 굉장히 자신만만하고 보이네.
아니, 어린이용인데 자신만만하다고.
어, 프리덤. 어, 자세 보소 이놈들. 어린이용인데 이거 왜 이렇게 왜?
머리 푸면서 내가 나 이러면서 약간 이러고 있어. 내가 지금 이해하는 이 내용이 맞아?
음.
와, 마그넷이가.
자석이야?
음.
음.
마그넷도.
마그네토.
아니, 한교동 사고 싶은데.
하고 사면 되지.
그러니까
어.
그, 그, 젖도.
그냥 그거 피규어 피, 피규어 아니야 그 정도면? 한교동 피규어 아니야?
아니, 그거, 그거잖아.
어? 전날에 같이 같이
전, 과음, 과음, 과음했네.
뭘 찍고 있는 거야 도대체?
과음 많이 하셨네.
여기 뭐, 모모, 모모 먹고, 여기 그 가리가리 묻네.
어.
야키, 야키토리 먹고.
노래방 노래방 무슨 이런 거 봐.
완전히 약간.
형
신기하다, 맞지?
그러니까 엄청 입체적이네 간판들이.
그러니까 이런 게 한국은 규제 때문에 안 된대.
어.
그 내가 아까 말했잖아.
어.
그 타코야키 집은 타코야키 집이고.
음.
실종됐다고? 집에 간 게 아니고?
아, 집에 갔는데 그걸 이제 그 사람들이 기록을 못 재니까 실종됐다고 생각한 거야.
형, 저는 자 여기서 이거 보는 게 너무 오사카 같아요.
아사히.
아사히.
여기에 여기에 광고 뜨고 원래 여기 빅스크린 광고 뜨고.
그니까 그니까 나는 그 이 슈퍼드라이 이
어? 오전 두 시?
응.
나한테 점심인데?
그거 맺었잖아.
Cheers.
삼만 보. 그전에 첫날 첫날은 이만 이천 보.
야, 너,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너네가 아침에 칠천 보로 걸었다니까?
달리기 하고 와가지고
그니까 달리기를 칠천 보로 한 거야.
아, 아니 그거 그게 칠천 원이나 돼?
그러니까 너네 아침에 개, 개 많이 걸었네. 한 시간 걸었으니까.
먹어봐야겠다. 건강으로 보나?
음, 음.
건강.
푸딩 먹자, 푸딩.
백사 걸음.
어쩐지 힘들더라.
야, 근데 우리랑, 우리랑 차이가 나네. 우리 아무리 적어봤자 백 걸음이네.
야, 이거 폭신폭신하노 이거.
뭐야? 아,
그게 그거야. 푸딩이랑 카스테라랑 같이 있는.
야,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어?
귀여운 척하지 말고.
맛있다?
맛있어?
야, 맛있다 이거. 먹어라 이거.
음.